안녕하세요. 메티만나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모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은 성경의 말씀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기쁨의 소식이 우리들의 삶에 큰 위로와 기쁨이 되기를 바라며 메티만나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죽음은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 많은 사람들은 큰 절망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예수님을 사랑했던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런 저항도 못한 채 무기력하게 예수님을 놓쳐버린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다시 살아나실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린 것입니다. 제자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기회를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한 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때에 까맣게 잊어버린 예수님의 말씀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일어나셨습니다. 모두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기력함, 절망에 사로잡혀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못자국 난 손으로 제자들의 식사를 준비하시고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다시 힘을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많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공동체의 리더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버리지 못한 욕심 때문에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죄를 선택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능력도 믿음도 자격도 없는 존재로 스스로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죄의 본성을 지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능력도 믿음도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제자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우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능력도 믿음도 자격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가셨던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들의 삶에 끊임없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못자국 난 손과 발로 죽음을 이기시고 제자들을 찾아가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성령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주 메티와 함께할 찬양은 깊어진 삶을 주께 라는 찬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면서도 넘어지는 우리들이지만 그런 우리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새 힘을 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주님과 함께 더욱 깊어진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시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